혼자선 괜찮은데 유독 팀플을 할 때 나도 모르게 말실수를 하거나 아무런 역할을 못하고 계시나요? 그렇다면 다음에 세 가지 말투를 주의하세요. 팀플 할 때 나도 모르게 비호감 되기 좋은 화법의 특징 세 가지 하나씩 알아봅니다. 채널 고정. 희릿 희렌최입니다. 우리 희릿들 흑백요리사 재밌게 보셨나요? 저도 모처럼 몰입해서 본 예능이었는데요. 특히 팀전은 원활한 소통이 팀워크나 경영 결과에 얼마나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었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팀플이나 회사에서 회의를 하고 팀워크를 할 때 나도 모르는 사이 빌런이 되기 좋은 화법 세 가지, 그리고 이를 방지하는 방법까지 하나씩 알아볼게요. 우리 희릿들은 어떤 팀원들이 가장 함께하기 힘든가요? 제가 한마디로 추려봤는데요. 바로 회피형입니다. 여기서 제가 말하는 건 흔히 이야기하는 회피형 성격이 아닌 회피형 화법을 말하는데요. 회피형 화법은 절대 본인이 원하는 말을 명확하게 하지 않습니다. 두루뭉술하게 이야기해서 들을수록 머릿속에 음? 물음표만 남죠. 먼저 회피의 정도에 따라 일 단계부터 삼 단계까지 나눠봤는데요. 이게 어떻게 문제가 될 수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 단계 회피형, 두루뭉술형. 두루뭉술형은 팀플에서 항상 자신의 입장을 밝히지 않고 두루뭉술하게 대답하는 화법인데요. 이걸 적절히 잘하면 처세를 잘한다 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나칠 경우 아무 의견이 없어 보이거나 혹은 지나치게 수동적인 느낌을 줄 수 있죠. 이번에 나온 희렌최 신간 호감의 시작 어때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좋았는데 뭐 또 싫어하실 수도 있고 사람마다 다르니까요. 아, 그래요? 그럼 그 희렌최와 우리 팀이 협업을 하면 잘 어울릴까요? 글쎄요. 해봐도 될 것 같기도 한데 또 뭐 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예시만 들어도 일이 진행이 안 되는 느낌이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의견인지 상대방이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말을 예쁘게 하거나 상처 주기 싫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사실 예시도 그렇듯 이런 화법을 일상에서 자주 쓸 경우 지나치게 방어적인 자세나 회피적인 자세로 인해 일이 진행이 되지 않아 함께 일하는 팀원들을 답답하게 만드는 빌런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요, 일을 할 때 이런 결정권자가 가장 힘들었습니다. 사장님, 일 안에서 십 안까지 준비했습니다. 어떤 안이 좋을까요? 음, 좀 더 생각해 봅시다. 이게 시간적 여유가 많다면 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당장 마감이 코앞인데 결정을 해주지 않고 계속 수동적으로 미루는 것, 실무자 입장에서는 피말리죠. 물론 시간이 정말 더 필요한 상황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매사 두루뭉술하면 저쪽 팀에서는 빨리 메일을 달라고 쪼고 결정해달라고 쪼고 무엇을 어떻게 개선하라는지 지시가 없이 좀 더만 외치니 미칠 노릇이죠. 뭐 두루뭉술 뭉글뭉글 구름도 아닌데 위의 예시는 사람에 따라 뭐 극단적인 빌런까지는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다음과 같은 회피는 빌런이 되기가 딱 좋으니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희래님이 이거 맡아주실래요? 제가 해도 되고요. 아니면 영상 과장님이 하셔도 되고요. 하겠다는 건지 말겠다는 건지 어렵습니다. 혹시 나도 모르게 이렇게 말하는 습관이 있다면요. 첫 번째로 아, 내가 그렇게 회피하는 성향이구나 인지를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나를 알아차리는 것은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으니까요. 이후 다음의 방법으로 개선해보세요. Focus in. 촬영 기법 중 focus in. 이렇게 초점이 두루뭉술하게 나갔다가 점점 또렷하게 맞는 것입니다. 말을 두루뭉술하게 하는 습관은 습관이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개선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선 두루뭉술하게 말이 나왔다면 바로 다음 말은 명확히 해보는 거죠. 또렷하게 의견을 전하는 겁니다. 마치 점점 포커스가 맞아서 명확해지는 것처럼요. 한마디로 결론을 내주세요. 이번에 나온 희렌최 신간 호감의 시작 보셨잖아요. 어땠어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좋았는데 뭐 또 싫어하실 수도 있고 사람에 따라 다르니까요. 그런데 주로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이나 인간관계에 고민이 많았던 분들한테는 호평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보시면 좋지 않을까요? 어, 그렇군요. 그럼 우리 동생에게 선물해줘야겠는데요. 이렇게 한마디를 더 보태면 나의 의견이 대충 어떤 느낌인지 감이 옵니다. 그래서 호감을 선물해 주실 건가요? 팀플 빌런 말투 회피형 이 단계입니다. 수동형. 특히 팀플에서 수동형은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은은한 빌런. 명확한 의사 전달을 안 하고 수동적으로 팀원의 의견에 좋아요, 네, 네, 아하 만 하는 건데요. 저의 흑역사를 하나 소개해드리면요. 제가 연차가 낮던 시절 상사에게 질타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정말 좋아서 계속 좋다고 했는데 이런 답을 들은 적이 있어요. 내가 선택만 하기를 기다리는 건 별로지 않아? 너의 의견이 궁금해. 넌 뭐가 더 나아? 그 말을 들은 후 저를 돌아봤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일을 잘 하려고 했다기보다는 상사에게 한 소리 듣기 싫어서 반대 의견을 내거나 내 의견을 또렷하게 말하면 피곤해질까봐 수동적으로 의견을 수용만 하고 있었던 겁니다. 물론 그 상사가 조금 힘들게 하긴 했어요. 아무튼 그래서 배웠습니다. 일을 배우러 온 연차인 이상 내 의견을 제시하고 부딪혀야 발전이 있으니까요. 이후 저도 모르게 책임 회피를 하기 위해 수동적으로 좋아요, 영혼 없는 긍정을 지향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하. 아하.
혹시 선배가 된 희릿들이 있다면 한번 되돌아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혹시 후배가 자꾸만 네, 좋아요만 한다면요. 리더로서 내가 의견을 편히 낼 수 없게 만든 것은 아닌지, 답정너로 회의를 주도하진 않았는지 돌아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아, 물론 수용적인 리더임에도 더 수동적인 팀원을 만나면 이야기가 다릅니다만 이런 경우가 특히 수동형 중에 최악입니다. 희렌최님을 위한 유튜브 채널명 희렌최널 어때요? 희렌최와 채널을 합쳐봤습니다. 어? 좋은데요? 어, 좋아요? 그럼 이걸로 진행할까요? 오, 네네, 좋아요.
음, 근데 왜 이름을 그렇게 했지? 볼수록 별로네. 좋으시다면서요. 수동적으로 수용했던 팀원들 중 최악의 빌런, 바로 선긍정 후 딴청입니다. 여기에서 가장 최악의 회피형 팀플 빌런으로 넘어가 볼게요. 삼 단계 발뺌형. 선긍정 후 딴청이 발전하면 발뺌형이 됩니다. 제가 한 게 아니에요. 책임 회피형이죠. 제가 일을 하며 과거에 가장 힘들었던 경험이자 그 사람을 다시 보게까지 만들었던 경험이기도 한데요. 제가 만났던 한 빌런 이야기를 해드리면요. 분명히 회의 때 다들 합의했던 기획안이 있었습니다. 땡땡님 이거 어때요? 취지는 이거고요. 기획 의도는 이거고요. 어? 좋아요. 그럼 이걸로 갈까요? 어, 네네. 그리고 회의에 들어갔는데 윗 직급에게 엄청 깨진 거예요. 기획안이 별로라고요. 그렇게 다 같이 깨지는 상황에서 갑자기 이런 말을 하시는 겁니다. 저 역시 지적하셨던 그 부분은 별로라고 생각해서 좀 우려를 했는데요. 네, 좋다면서요. 혼자 살겠다고 손사래를 치면서 자신은 아니에요 라고 하는 그 발뺌에 다들 벙 쪘습니다. 만약 이런 분을 만났다면 대응하는 법 아시죠? 카톡, 메일, 증거 다 남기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추천하는 화법이 하나 있는데요. 무조건 그 자리에서 상대가 사전에 동의했다는 사실을 넌지시 공유해야 합니다. 하, 이게 참 치사한데요. 상대가 먼저 치사하게 나왔으니까 나까지 굳이 그렇게 해야 하나 싶을 때는 그냥 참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가끔은요, 내가 덤탱이를 쓰고 억울하게 덮었을 때가 생기니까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다음의 멘트들을 익혀두세요. 회의 중 우리가 모두 의견을 나누었다시피 회의 중에 동의하셨던 것처럼 저희 메신저 대화에도 남아있듯 긍정하셨듯 내 무수한 응용편이 있겠죠. 이렇게 흘리듯 살짝만 언급하시는 것도 본격적인 싸우자를 피하면서도 상대에게 할 말을 할 수 있는 화법이 됩니다. 자, 오늘은요, 팀플 빌런 말투 특징 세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정리하면 회피형 일 단계, 두루뭉술형 이 단계, 수동형 삼 단계, 발뺌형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담 하나만 하면요. 요즘 롱폼 영상 일 분이 넘어간 영상들을 많이들 안 보시더라고요. 그 와중에 여기까지 들어와서 시청해주시고 또 공감해주시는 우리 희릿들이 얼마나 소중한지요. 늘 감사한 마음으로 영상을 제작합니다. 그래서 혹시 더 필요하시거나 궁금하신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있다면요, 댓글 달아주세요. 롱폼, 숏폼으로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채널 고정해주신 희릿, 내일도 최고길만 걸으세요. 안녕. 뿅.